촬영하고 있는 건 알죠?
아, 하루도 편하게 살 수 없어. 편하게 살 수가 없어. 네, 어디, 어디 가나요?
당신 회사요.
아, 제 회사요? 저 이렇게, 제가 예전에 전대 왔을 때 이렇게 헤매지 않았었는데, 그 세월이 또 무색할 만큼 또 시간이 지나버려가지고, 길을 잘 모르겠네요.
여기가 공대 몇 호관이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오늘 뭐 출근길을 찍는 이유는 뭔가요?
당신이 길을 몰라서.
저 위 내비게이션입니다. 위머프는 위 내비게이션이에요. 자, 한번 가면은 다 기억합니다.
뭔 대도 안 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아무튼 이 건물 지나면 돼, 이 건물.
이 건물.
이 건물.
네.
이게 육 호관이든가?
완료.
넌 이름이 뭐니?
춥다, 추워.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아무튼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길이 있어.
네.
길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여기 녹색 허가 차량만 저기, 저기 가지 말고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아, 최근에 출근길 영상 올리셨다고 들었는데,
<coughs> 헛소문 헛소문
편집자님, 편집자님 요즘 영상이 뜸한 이유가 뭔가요?
헛소문 헛소문.
네? 요즘 영상이 뜸한 이유가 뭔가요?
아무튼 이쪽으로 올라가면 돼요. 일단 일로 쭉 가시고
네. 아, 오르막길이네.
이제 그 다음에 이쪽 꺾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어. 올라가는 샛길. 이쪽 샛길.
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 길.
단풍 이쁘니까 단풍도 좀 봐주고.
저 이 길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어? 아, 뭘 또 힘들어요.
저 오르막길 힘들어요.
오, 햇빛 정확히 딱 비추는데 눈부셔 좋구만. 이쁘지 않아요?
눈부셨어. 네, 빛이네요.
당신 얼굴도 빛나는구만.
전 항상 빛이죠. 위머프의 뜻이 빛이거든요.
어느 나라 말이에요? <laughs>
<laughs>
위머프의 뜻이 투덜이란 뜻 아니었어?
아니, 아니요.
아니라고? <laughs> 투덜이란 뜻 아니었어?
궁시렁 궁시렁이거든요. 궁시렁 궁시렁.
<coughs> 아, 그렇구만. 궁시렁 궁시렁.
제가 왕의 혈통을 타고나서.
이분 또 도지셨네. 또 이상한 병 도지셨어.
아, 진짜 이거 잠깐, 잠깐 올라왔는데 벌써 힘드네.
아무튼 이쪽으로 올라오면 이쪽으로 올라오면 이제 여기가 백도, 저희가 홍도,
네. 네.
전대생들은 모두 다 아는 그곳. 아,
아, 또 홍도 사이로 가면 되는구나.
이쪽으로 횡단보도를 지나서 횡단보도 카메라 찍힌다는 건 나는 횡단보도를 걷지 않는다는 거지. 아무튼 일로 가면 이제 쭉 <coughs> 저쪽으로 이제 올라와주면 되는 거, 올라와줘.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볼게요.
뭐 벌써 간다고?
아니야?
이제 이쪽으로 쭉 오면 여기가 뭐더라?
이정규 교수 노, 노동조합이네.
어? 뭐 이런 데가 있었어? 아니야, 이게 건물 이름이 그건 아니고. 아, 여기가 사범대 일 호관. 사범대 일 호관. 그리고 이제 언덕을 쭉 올라가야죠. 올라와봐요.
자연스럽죠. 마치 성기를 달리듯이, 마치 산보를 가듯이, 산책을 가듯이 전혀 힘들지 않은 내색 없이. 오늘도 마치 나는 평평한 길을 걷는 듯이.
참고로 거기서 암만 떠들어도 어차피 안 들어가요.
그 형이 어차피 자막 쓸 거잖아요.
안 쓸 건데? 나 이대로 올릴 건데.
진짜 귀찮구만. 내가 지코만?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여기가 인문대 일 호관.
인문대.
저쪽이 계양대 일 호관.
아, 다 왔네?
이제 여기 사이로 가면 이쪽이 이제 우리가 가야 될 진리관.
어, 다 왔네?
거기 지나가야 돼. 뭘 다 오고 말고 할 거 있나 뭐.
그냥 진짜 쭉쭉쭉 가로질러 가네.
가깝다 했잖아.
가까운지 잘 모르겠어. 너무 멀어.
아, 진짜?
골목이야.
에이, 이 정도는 가까운 거지. <coughs> 일로 일로 이쪽 이쪽.
언덕을 넘어서.
누가 옛날에 저거 보고 저기서 태권브이 출동한다고 그랬었는데.
<laughs> 태권브이설?
대단한 헛, 헛소리였지.
저거 뭐예요?
아무튼 여기가 진리관. 이거야?
저 뭐 받는 거야?
몰라 나도. 저거 한 몇 개 있더라고. 저기 기숙사인데 가면 거기도 하나 있어.
맞아요. 저기.
아무튼 여기가 이제 진리관. 여기 이제 밑으로 내려가야 돼.
아, 오늘 화장 좀 할 거야. 이렇게 형이 찍을 줄 알았으면.
됐어.
그냥 꼴차 처리 좀 해줘요.
아, 그딴 거 없다니까. 왜 자꾸 뭘 하려 그래.
아, 뒤질 뻔했네. 뒤질 뻔했네. 아, 계단 떨어져가지고.
이쯤 되면 바보가 아닌가. 심히 의심스럽구만. 그쪽, 이쪽, 이쪽. 이쪽이 더 가까워, 이쪽이 더. 아무튼 이쪽으로 가주면 돼요. 자, 한번 가봐.
죽어.
들고 내려가, 들고.
여기서 가면 죽어.
<laughs> 이렇게 오면 이제 이쪽 여기 이제 지에스랑 아무튼 뭐 있어.
오, 치킨버거.
치킨, 아 저거? 아, 저런 것도 있나 보지 뭐. 아무튼 일로 오면 돼요.
네. 어, 에그 따르따르. 에그 따르따르 좋아해요. 에그 따르따르.
전 에그 타르타르보다 에그 타르트를 좋아해요.
다른가?
타르타르는 그거잖아. 타르타르산. 타타르산이라고 하지.
저도 에그 타르트 좋아할래요.
아무튼 이쪽으로 쭉 오면 돼. 여기서 이제 쭉 직진이야, 직진.
원하네. 원하라.
보면은 복잡해 보이지만 뭐 없어. 쭉 가기만 하면 돼야지. 쭉 오면 이제 이쪽으로 올 수가 있고, 여전히 쭉 걷고 있는데,
여기 알앤비가 있네.
아 맞아요, 알앤비. 중요한 게 지금 당신 소리가 지금 들어갈지 말지가 지금 모르겠네요.
개소리요?
네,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
조그맣게 들어가긴 하겠지.
그 저한테 이제 저도 차가 있거든요. 자프라고 있거든요. 제 자프.
자프가 뭔데?
네? 그 제 차 이름인데 그 자존심 프라이드라고 줄여서 자프예요.
아, 프라이드 요즘 뭐 나오지도 않는 거 뭐.
맞아요. 옛날에 샀죠. 그래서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 자프는 쉬고 지금 우리 새로 적토마 지금 마련해가지고.
얘 이름이 적토마예요?
예.
적토마 치고는 빨간색이 부족한 거 아니야?
원래는 어 이제 나의 이제 말벅지로 달리기 때문에 그 적벽지였는데 적벽지 발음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적토마라 바꿨어요. 가라 적벽지!
아, 이, 이 정말 그 얼굴 표정 하나도 안 바뀌고 거짓말 치는 거 봐.
적벽지! 이렇게 하면 내가 너무 힘이 안 나가지고 정말 힘이 안 나잖아.
여기도 지에스가 있네.
가라 적벽지 하면 힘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적토마로 바꿨어요.
아, 해봐. 그럼 가라 적토마.
이런 느낌이죠. 아시겠죠?
아무튼 이제 쭉 오다 보면은 뉴발란스 있고, <clears throat>
아, 여기 지에스가 있네.
지에스가 뭐 세 개째네, 세 개째.
홈키로, 홈키로.
이렇게 와서 저기 있는 횡단보도를 건너면 우리들의 목적지 전철로 사거리. 전대 용봉동 술집 많은데 우리 위머프지가 제일 좋아하는 곳.
어, 어.
이제 카메라도 십 분 거의 다 됐다. 지금 깜빡이고 있고 한 이십 초 남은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한 이십 분 걸리네요.
그 정도면 되지 뭐. 무튼 고생했슈. 내일은 출근 잘 하시고. 아직 한 오 초 남았어. 사, 삼, 이, 일.